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벌써 이십이 년 일월 달도 다 끝나가네요. 일월 달이 끝나는 이번에도 모바일 랭킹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십이월 달의 랭킹과 비교하여 얼마나 떨어졌고 얼마나 올라가는지 확인하고 동시에 일월 신작들의 랭킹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핀볼이라는 참신한 방식의 게임으로 접근해서 초창기에는 나름의 인기몰이를 했던 월드 브리퍼가 백오십삼 위에 위치했습니다. 십이월에 백삼십오 위에서 백오십삼 위로 떨어진 건 맞지만 오히려 아직까지 이백 위 밖으로 떨어져 나가지 않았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싶네요. 컨텐츠가 부족하다곤 했지만 서서히 본서버인 일본 서버의 컨텐츠들이 업데이트되면서 부족했던 부분들을 조금씩 채워가고 있으며 마찬가지로 뒤로 가면 갈수록 나오는 신규 캐릭터들의 등장으로 여러 조합들을 시도할 수 있게 되어 매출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이후로도 이 정도의 순위를 유지하다가 더 내려가던가 하겠지만 큰 변화가 없는 이상 백 위권 안쪽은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작년에 정말 탈이 많았던 게임이죠. 일 주년을 맞이하여 복귀나 신규 유저들을 한꺼번에 쓸어 담아서 한때는 매출 상위권을 보여줬던 게임이었으나 일 주년 약발이 떨어지고 시들시들 하다가 결국 재무장 업데이트로 터져버렸죠. 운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갓게임이 되고 똥게임이 되고를 보여주는 또 다른 대표적인 사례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그 후로 어떻게든 수습하려는 행동으로 급한 불은 껐고 다가오는 이 주년 이벤트로 화제를 진압하고 신규나 복귀 유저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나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이 너무 많기 때문에 마냥 마음 놓고 보기 힘든 건 사실이네요. 작년 일 주년 때 매출 십 위권까지 올라갔던 걸 기억한다면 이번 이 주년은 과연 어떨지 궁금하네요. 제가 추천했던 얼마 안되는 모바일 게임 중 하나인 깨어난 마녀가 백십구 위에 위치했습니다. 십이월 달에 백이십육 위였던 걸 보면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조금 올라왔죠. 몽환적인 분위기에 잘 빠진 일러스트 그리고 감성 도는 도트는 역시 먹히나 봅니다. 앞으로 여러 신캐들이 나올 텐데 이대로 매출 순위를 유지할지 아니면 다른 게임들처럼 콜라보 등을 통해서 좀 더 올라갈지가 궁금해지는 게임이네요. 순위 변동이 상당히 큰 게임이죠. 저번 달에도 말했듯이 콜라보 효과가 빠진 영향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하츠네 미쿠 콜라보와 전생선 콜라보의 힘은 역시 강력했긴 했죠. 그래도 백 위권에 위치한 것만 보아도 나름 수요가 있는 게임이라고 할 수는 있겠네요. 피규어들을 모아서 전시하고 육성하는 맛이 있는 게임이니 이대로 순방하다가 또 다른 콜라보를 시행하면서 다시 백 위권 안쪽으로 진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반적인 중국산 양산형 게임이지만 커스터마이징 하나만큼은 진심인 게임인 아르미스입니다. 오픈 초창기와 십이월 달까지만 해도 오십 위권 주변에 위치해 있었으나 서서히 힘이 빠지는 게 눈에 띄게 보이네요. 보통 이런 중국산 양산형 게임들은 초반에 많이 뽑아먹고 뒤로 가면 갈수록 랭킹권에서 한참 스크롤 내려야 발견할 수 있는데 커스터마이징의 진심인 아르미스는 어디까지 버틸 수 있는지가 궁금해지네요.
와, 이런 게임을 누가 하지? 라고 생각했던 게임인 드래고니언입니다. 앞서 말한 중국산 양산형 게임인 아르미스와 비교하자면 아르미스가 훨씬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한 그런 게임인데요. 완전 애니풍의 게임에 일반적인 양산형 시스템을 복사 붙여넣기 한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백 위권 안에 위치한 그런 게임이죠. 출시 초창기에는 오십 위권 안에 위치했었고 이런 게임들이 이러한 매출을 보여줄 때마다 아, 이래서 양산형 게임을 만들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 후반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힘을 빨아먹은 게임이죠. 리세마라 지옥이란 게 어떤 건지 보여준 블루아카이브가 팔십구 위에 위치했습니다. 작년에 십 위권에서 놀았던 걸 생각한다면 확실히 일월달 순위는 처참하다고 하면은 처참하다고 할 수 있겠으나 블루아카이브라는 게임 자체가 너무나도 큰 기대를 받고 출시를 했다가 자신의 취향과는 거리가 멀어서 손을 뗀 사람들도 많았고 부족한 컨텐츠로 인해 떠나간 사람들이 많았으며 이것들과는 아예 별개로 미소녀 가챠 게임 자체는 원래 초창기 이벤트 기간의 매출을 높이고 평상시에는 이 정도를 유지하는 게 보통이니 블루아카이브가 망했다 이런 식으로 말하기는 상당히 어렵다고 볼 수 있겠죠. 물론 그럼에도 블루아카이브의 컨텐츠 볼륨이 상당히 부족한 건 매우 아쉬운 부분이지만 앞으로 나올 신규 캐릭터를 생각한다면 다시 한번 매출 순위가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십이월에 처음으로 나온 한정 캐릭터와 이번에 진행한 콜라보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백야흑강이 칠십구 위에 위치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콜라보를 했는데도 매출 순위가 내려간 건 좀 놀랍네요. 코바야시네 메이드래곤이라는 애니메이션과 콜라보를 진행했지만 아, 이 애니가 그렇게까지 메이저한 애니가 아니라 그런지 오히려 매출 순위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네요. 콜라보 캐릭터의 성능 또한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는 정도라는 황금 밸런스가 이러한 매출 순위에 한몫을 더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러니 콜라보를 진행한다면 비싸더라도 이름값 있는 것과 하려 하고 성능도 괴랄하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한동안 이백 위 밖에서 놀던 백야흑강이 이 정도면은 정말 대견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일월달에 나온 신작 게임이죠. 방치형 게임인 창공아레나가 육십팔 위 위치했습니다. 이게 어떤 게임이냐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심포니 오브 에픽에 좀 더 애니풍을 가미하여 좀 더 퀄리티적인 면을 추가했다 라고 할 수 있겠으나 오히려 이래서인지 초반에 할 게 너무 많은데 반해서 뒤로 가면 갈수록 할 게 너무 없어지는 방치형의 특성상 한순간에 탈진이 오는 부분이 좀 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오십 위권 안은 여유로울 거라고 생각했던 제 예상과는 다르게 이 정도의 순위에 위치했네요. 방치형 게임의 등장으로 금방 밀려날 줄 알았던 심포니 오브 에픽은 여전히 굳건합니다. 비록 순위는 조금씩 떨어지고 있으나 크게 유의미할 정도라고는 생각되지 않네요. 방치형 게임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에이에프케이 아레나가 사십칠 위에 위치한 것을 생각한다면 이 정도 순위만 꾸준히 유지한다면 이미 성공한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이 게임을 이 영상에 넣어야 하나 싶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이 게임은 항상 비슷한 양상의 순위를 보여주거든요. 평상시에는 오십 위권 안에서 유지했다가 신규 캐릭터만 나오면은 십 위권 주변에서 맴도는 그런 게임이죠. 현재 제가 가장 오랫동안 플레이 중인 게임이기도 하고 워낙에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까 순위 영상에서 제외하려고 했으나 개인적으로 과연 이 게임의 순위 지표가 어떨지 제대로 알아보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순위를 확인해봅니다. 곧 있으면은 신규 캐릭터가 출시가 되는데 과연 이번 매출은 어떨지 또 궁금하네요. 이 주년을 맞이하여 매출 순위가 급등한 게임입니다. 저번 달에 순위를 제대로 확인하지 못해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구글 스토어 기준에서 백 위권 밖에서 놀았던 거를 본 기억이 있는데 역시 이 주년의 효과는 대단합니다. 이번에 여러 가지를 퍼주기도 했고 오성 이정의 캐릭터 선택권도 판매하다 보니까 매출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저도 이참에 복귀해서 플레이 중인데 역시 일단 게임 자체가 굉장히 잘 만들어서인지 계기만 만들어준다면 이런 식으로 랭킹이 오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추억팔이로 삼십육 위에 위치한 이스식스 온라인입니다. 과거 이름을 날렸던 게임을 가져와 아주 익숙한 시스템을 전부 때려박은 게임이죠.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스킨 씌운 리니지라고 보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씨비티 때 지적받은 버그들이 그대로 정식 출시 때도 있는 등 시작부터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지만 하지만 역시는 역시 양산형이 돈은 잘 번다 라는 게 이제는 부정할 수 없는 진정한 팩트이지 않을까 라는 암울한 생각이 좀 듭니다. 제가 소개했던 나름 괜찮은 게임인 알에스 크로니클이 삼십이 위에 위치했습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것을 놓고 보자면은 결국 과금을 좀 해야 하는 게임은 맞으나 타격감과 이펙트가 좋고 장비 변경 시 모습 변경 등이 눈에 띄는 게임이죠. 최근 연예인을 필두로 광고를 때리던 게임 중에서 가장 괜찮은 게임이 아닐까 싶네요. 이것도 양산형이라고 말하자면은 딱히 부정할 순 없겠으나 동화라는 아주 익숙한 것을 가져와서 개성있게 각색했으며 게임 분위기 자체도 동화적인 분위기를 가져와 포근한 느낌이 드는 그런 게임이죠. 비슷한 느낌의 게임이라고 하면은 출시한 지 시간이 좀 지난 라플라스 M과 비슷한 느낌이 좀 드네요. 최근 나온 방치형 게임 중 가장 높은 순위에 위치한 신작입니다. 여러 방치형 게임이 있겠지만 이 중에서 가장 에이에프케이 아레나와 비슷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런 게임이죠. 앞서 말한 창공아레나와 심포니 오브 에픽이 배치에 신경 쓰며 싸워야 한다면은 솔라 리바이벌은 에이에프케이 아레나와 거의 동일하게 배치에 따른 큰 영향이 없이 싸우는 게 특징입니다. 출시한 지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고인물화가 너무 진행된 에이에프케이 아레나와 다르게 이번에 나온 신작이기 때문에 랭킹권을 노려볼만 해서 여러 사람들이 모이지 않았나 싶네요. 요즘 애니풍 쪽으로 가는 게 유행이며 잘 팔리는 걸 생각한다면은 솔라 리바이벌은 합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작년에 출시하여 십 위권에서 순방 중이던 게임이죠. 지브리라는 치트키로 상당히 잘 버티고 있으며 일월 이십오일에 제이의 나라 공식 방송 예정되어 있어 이때 나올 업데이트 소식이나 이런저런 이야기가 퍼져나가면 또다시 십 위권 안으로 진입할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에 이벤트 업데이트로 인해서 순위는 올라갔지만 여전히 시끄러운 쿠킹덤이죠. 매번 신규 쿠키나 이벤트 때마다 시끌시끌하지만 그럼에도 쿠키들의 힘은 강력하죠. 대망의 언디셈버가 칠 위에 위치했습니다. 요즘 정말로 말이 많은 게임이죠. 일단 오픈부터 지금까지 서버 폭파만 몇 번이고 있었으며 서버 점검 시간만 따져도 수십 시간이 넘으니까요. 거기에 대해서 지나치게 높게 책정된 창고 가격과 기간제인 펫이 점검 시간대도 시간이 소모되는 불합리함까지 덕분에 게임 평가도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차라리 이런 게임들이 좀 더 커서 리니지류 게임들을 밟고 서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으나 까놓고 보니까 아예 덜 만들어진 게임을 가지고 와서 출시한지라 오히려 반감만 서게 만들었네요. 아예 차라리 리니지로 만들었다면 욕을 먹어도 매출은 뽑았을 것을 괜히 자기는 다르다 다르다 이런 식으로 광고하다가 결국 이런 욕을 먹고 있네요. 그런데도 웃긴 건 매출은 또 이렇게 잘 나온다는 부분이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일월 달에 모바일 랭킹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일월 달에는 크게 크게 신작이 몇 개 나오진 않았으나 방치형 게임들이 주로 많이 눈에 띄네요. 많이들 기대했던 언디셈버가 조금 문제가 있는 게 많이 아쉽지만 일월 달은 이 정도가 끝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올 게임들이 몇 개 있지만 아직 기간이 확실히 정해지지 않은 만큼 기대감이 커지지만 또 기다림도 커지고 있네요. 그래도 조만간 나오겠지라는 생각으로 시간을 좀 더 버텨봅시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고뇨였습니다.